송아지 잡아달라 그래. 어.
오!
오, 좀 날라갔다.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, 여기.
넓적 사막이겠지.
거기 아니야. 저 뒤로, 뒤로, 뒤로 날라갔어.
아마 저 넓적 사막이겠지.
그 큰 애 맞아? 여기 열로 떨어진 것 같은데, 나는? 어, 오, 잡았네.
어, 잡았어.
오. 넓적새야?
어.
넓적새? 어, 여기 또 있다!
이번에는 권율이한테 좀 줘.
여기 새끼, 여기 새끼 있다.
아, 맞아, 맞아.
여기, 여기.
어, 권율이도 주세요.
어.
권율이 주세요. 어, 닫아.
잡아, 미안해요.
여기, 여기.
와, 확실히 여기에 좀 많이.